안녕하세요 여러분, 떼기입니다. 어, 지금 소리가 많이 작죠? 방금 일어나가지고 카메라를 켜는 바람에 지금 목이 많이 잠겼어요. 이틀 전에 다리 운동을 좀, 어, 했더만 예, 너무 아파가지고 걸어 다닐 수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쉬는 날이고 아마 별 특별한 일정은 없어서 집에서 계속 쉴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배가 고프니까 좀 밥을 먹어야겠어요. 일단 얘네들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제가 아침밥을 안 먹는 타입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침에 사과를 먹게 되면서 뭐라 해야 되지? 아침에 그 사과의 특유의 단맛? 네, 그, 그 맛에 빠져가지고 계속 이렇게 사과 챙겨 먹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아침에 사과 먹는 게 정말 좋은 게 응가가 잘 나와요. 최고. 변비약 다 필요 없고 진짜 이거, 이거 하나만 먹으면 효과 짱. 제가 앞머리가 많이 자라가지고 고데기를 해서 좀 말아 올려볼까 하거든요. 이걸로. 이걸로 한번 올려보겠어. 말았당. 간만에 아이봉도 한번 써주고. 음. <laughs> 오늘의 점심이에요. 짠. 이거는 방금 한 하기스인데 이 하얀 게 입안에 톡톡 터지는 게 개인적으로 블랙푸딩보다는 이게 제 입맛인 것 같아요. 음. 어제 점심 먹고 나서 제가 오랜만에 진짜 일본 드라마를 다시 봤거든요. 그 고교, 고교 교사라고 이천, 이천삼 년판? 예, 신고교 교사를 봤는데 아 진짜 이게 한 어두운 분위기 하잖아요. 예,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래서 계속 좀 가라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밥 먹은 뒤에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예, 못 찍고 그냥 <laughs> 이렇게 다음 날로 넘어왔어요. 그리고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세금 환급 신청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 약간 좀 기대가 되네요. 내일 들어오니까 어 제가 일요일이랑 월요일을 쉬거든요. 그래서 월요일에는 한번 어, 한 식당을 가볼까 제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된장찌개랑 청국장 같은 그런 국 종류가 너무 땡겨가지고 예, 한번 예, 가보려고 하거든요. 구글링 해보니까 뭐 여기저기 많이 나오기는 하던데 괜찮은데 이제 찾아가지고 가보려고 해요. <laughs> 내가 tax refund을 받는 날이 오다니. 제가 이렇게 빨리 받게 될 줄은 몰랐거든요. 지금 되게 기대 중이고 예, 또 월말이고 하니까 이제 급여도 들어오고 오늘 이제 payslip 받아가지고 확인해봤는데 어, 제법 짭짤해가지고 다음 달부터는 예, 좀 행복하게 에딘버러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면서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로 찍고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